정국은 팬카페 닉네임을 아미바라기로 지을 만큼 언제나 아미를 향해 지극한 사랑을 보여주는데요. 최근 공개된 Spelling with Water Bottles 영상에서 사랑꾼인 그의 모습이 또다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바로 정국이 대기실 한켠에 놓인 물병을 배열해 아미라는 글자를 만들었기 때문이었죠. 언제나 아미만 생각하는 정국 때문에 팬들은 매일매일 심쿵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정국으로 인해 아미들이 한 번 더 크게 감동을 받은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새로 발견된 정국의 타투 때문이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의 글자였을까요? 정국은 이미 꽤나 많은 타투를 몸에 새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늘 자신에게 뜻깊은 의미가 있는 문구 혹은 모양을 몸에 새기는데요. 우선 작년에 정국이 몸에 새겼던 타투의 의미부터 살펴봅시다. 그의 손등에는 A, R, M, Y, J 알파벳이 새겨져 있습니다. 얼핏 보면 아미와 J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들을 조합해보면 숨겨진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다섯 개의 알파벳이 방탄소년단 멤버 일곱 명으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우선 중간선이 없는 A는 뒤집었을 때 V가 되고 알엠은 말 그대로 리더 알엠을 뜻하죠. J는 정국과 제이홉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J와 M을 붙이면 지민의 이니셜 제이엠이 만들어집니다. Y는 슈가의 본명인 윤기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알파벳 밑에 보이는 보라색 하트는 보라해 혹은 사랑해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정국의 손등에는 방탄이들과 아미 모두를 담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깊은 뜻을 만들어서 몸에 새긴 정국과 이를 해석해낸 아미들 둘 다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외에도 정국의 손등에는 아미를 상징하는 로고와 숫자 공육일삼이 새겨져 있죠. 모두 아시다시피 공육일삼은 방탄소년단 데뷔일인 이천십삼 년 유월 십삼일을 뜻합니다. 또한 그의 팔에는 Rather be dead than cool, 열정 없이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는 뜻의 영어 문구가 적혀 있는데요. 이는 이천십사 년 페스타 프로필에 직접 적은 자신의 좌우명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노래를 하겠다는 다짐이 담겨 있습니다. 촬영을 위해 테이핑으로 가리거나 긴 소매에 가려져 아직 공개되지 않은 타투들도 많은데요. 이번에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을 통해서 그의 또 다른 타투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시월 일일에 공개된 On Film 스케치 영상에서였는데요. 촬영 도중 힘든 안무로 지친 정국은 초코과자를 먹으면서 자신의 모습을 모니터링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아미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건 바로 그의 팔이었죠. 과자를 집는 정국의 오른쪽 팔꿈치에 한자로 화양연화라고 적혀있는 게 보이시나요? 정말 짧게 지나간 장면임에도 아미들은 예리하게 그의 타투를 캐치해냈습니다.
일본 매직샵 디비디에서도 이 타투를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정국이 검정 반팔티를 입고 연습을 하는 장면에서 화양연화 글씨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순간을 뜻하는 화양연화는 방탄소년단의 세 번째 미니 앨범의 제목이었죠. 그 당시 알엠은 인터뷰에서 우리 음악을 통해 청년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 특히 청춘의 아름다움이 아닌 불안하고 위태로운 모습에 초점을 맞췄다 라고 말했습니다. 방탄의 청춘을 이야기한 화양연화는 두 장의 앨범 모두 절판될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방탄소년단 멤버들 모두 화양연화는 우리에게 굉장히 의미가 큰 앨범이다 라고 직접 밝히기도 했습니다. 정국은 아미나 방탄같이 소중한 의미가 있는 것들을 몸에 새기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정국이 팬들과 멤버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에 아미들은 언제나 아미를 생각하는 모습에 눈물이 나려고 한다. 정국이가 내 가수라서 행복하다 등 감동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상생활을 하면서 스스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부위는 손과 팔인데요. 제일 잘 보이는 부위에 아미와 관련된 문구를 새기며 팬들을 향한 애정을 보여줬습니다. 정국이 왜 찐사랑꾼이라고 불리는지 알 것만 같은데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다른 타투들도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궁금해지네요. 아미바라기 정국을 응원하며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